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성녀 클라라 동정 기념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성물도를 비롯해서 공식적으로 드리는 성녀 클라라에 대한 거룩한 공경과 함께 오늘을 기리는 성녀 수산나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자 합니다. 성녀 클라라, 클라라는 빛이 나다 란 뜻이죠. 천백구십삼 년 혹은 구십사 년 이탈리아의 아시시 지방의 귀족 가문 출생이었던 클라라는 같은 지방 출신이었던 성 프란치스코의 복음적 생활에 깊은 감명을 받게 되고 그 마음의 움직임을 따라 수도 생활을 열망하게 되지요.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국 클라라 수도회를 창설하기에 이르르고 심지어 훗날에 동생 아네스도 수도 생활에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 당신의 삶을 통해 프란치스코 성인을 본받아서 철저하게 가난하고 겸손한 삶을 지향했었고 엄격한 수도 생활을 통해 하느님께 다다르기를 노력하시다가 천이백오십삼 년 선종하셨고 이 년 뒤인 천이백오십오 년에 알렉산더 사 세 교황님에 의해서 시성되셨던 분입니다. 우리 특별히 관상수도원에서 깊은 침묵 가운데 주님을 쫓아가고자 하는 클라라 수도회의 또 발전과 또 성장, 영적인 깊이를 더해가도록 기도드리는 마음도 함께 봉헌드립니다. 또 성녀 수산나는 서기 이백구십오 년 전후 곧 삼 세기에 활동하셨던 우리 성녀시지요. 로마의 사제 성 가비누스의 딸로 또 교황 성 카이우스의 조카로 알려진 분인데 디오클레시아누스 황제로부터 황제 자신의 아들과 결혼하라는 요구를 받게 되는데 주님께 봉헌드린 또 삶을 잘 지켜나가기 위해서 그 요구도 거절하기에 이르르지요. 뿐만 아니라 결혼을 종용하도록 파견된 궁중관리 성 클라우디우스와 막시무스까지 개종하도록 그의 빛나는 성덕으로 설득하기에 이르릅니다. 이에 황제는 분개해서 클라우디우스와 그의 아내 프레페디냐 그리고 두 아들 그리고 막시무스까지 쿠메에서 처형을 하게 이르고, 이때 수산나와 그의 아버지도 참수로 순교의 화관을 받게 되지요. 시대는 많이 다르지만 또 동정으로서 거룩한 수도 생활로 자신을 봉헌했던 클라라 성녀와 그리고 주님 안의 거룩한 생활을 세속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내느라 순교의 화관을 받으셨던 수산나 성녀의 삶을 함께 마음속에 기리면서 오늘 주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성녀 클라라가 프라하의 복녀 아네스에게 보낸 편지가 성물도 제이 독서에 나오는데 그 제목이 참으로 마음을 찡하게 울립니다. 이렇게 권고하고 있거든요. 그리스도의 가난과 겸손과 사랑을 생각하십시오. 주님께서 걸으셨던 가난의 길, 모든 것을 비우고 죄 말고는 우리와 똑같은 처지로 찾아오셨던 지극한 겸손, 그리고 삶 전체를 통해 드러내 보이시고 죽음으로 완성하시고 부활로서 채워주신 거룩한 사랑을 생각할 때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영혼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가장 복된 은총이며 나에게 주신 무상의 선물은 무엇인가를 다시금 되뇌어 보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장 백오 절에도 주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죠. 주님 말씀이 어두운 길에 흩어지지 않도록 내 발걸음을 붙들어주는 등불이 된다는 것. 오늘 에스겔서 삼 장 삼 절에도 사람의 아들아, 내가 너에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배를 불리고 속을 채워라 하고 우리에게 당신께서 주시는 말씀 안에 머물기를 바라시지요.
이 주님 말씀만으로도 내 영혼이 가득 채워지는 것, 세상의 어떤 만족과는 비견할 수 없는 감사함으로 채워지는 것. 그러기에 이 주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자 하는 마음을 다시금 청해봅니다. 에제키엘서 이 장 십 절에는 그 두루마리에 적힌 주님 말씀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를 이렇게 요약해 주지요. 곧 비탄과 탄식과 한숨이 그것입니다. 이 마음은 곧 자식을 향한 애끓는 마음, 속이 타들어가는 부모의 심정이라 할까요? 이런 부모의 마음을 우리 고사성어에서 노심초사라고 표현하지요. 노심, 마음으로 애쓰다 란 뜻이고 초사하면 애태우며 생각하다 란 뜻이니 결국 이 말은 어떤 일에 몹시 마음을 졸이거나 지나치게 생각을 깊게 하면서 안절부절 못하는 상황에 쓰여지는 표현이라 합니다. 어쩌면 삶의 길에서 안정되고 세상의 눈으로 편안해 보이기보다 주님의 말씀을 좇느라 번뇌하는 자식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애타는 만큼 형언할 수 없는 감정. 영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더군요. Beyond description. Describe 하면 묘사하다, 설명하다니까. 설명을 뛰어넘는 것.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사랑 때문에 그처럼 애타는 심정이 되는 것이겠지요. 어쩌면 그 부모의 눈도 저 먼 길까지 내다보기에 가슴으로 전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마음, 그래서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정성과 고뇌와 기도가 모두 담기게 마련이지요. 이처럼 주님의 마음을 담게 하시는 말씀, 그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갈 수 있는 신자로서의 삶을 엮어간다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일까요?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을 바탕으로 한 화답송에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신 법이 저의 즐거움, 당신 법은 제 마음의 기쁨, 영원히 저의 재산이옵니다 하고 말이지요.
주님의 말씀을 귀한 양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한 마음, 얼마나 소중한 축복인지 모릅니다. 성녀 클라라의 편지를 다시금 찾아보면 진심으로 그리스도께 매달려 그 거룩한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리스도는 영원한 영광의 광채요, 영원한 빛의 반사이며 티 없는 거울이십니다. 그리스도, 놀라운 겸손이요, 비할 수 없는 가난이요 하고 주님 안에 머무는 기쁨과 주님만으로도 충만한 삶의 의미를 이렇게 빛나는 언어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 매달려 그 거룩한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은 주님의 살아계심을 말씀 속에, 가슴 속에 사랑으로 새길 수 있는 마음을 지닌 사람이라 하겠지요. 유명한 이름을 가진 사람, 인기인의 말이 더 권위를 가진 것처럼 들리고, 혹은 어느 공동체나 사회 안에서 차지하는 권위에 따라 그가 앉아있는 자리에 있는 이의 말이 더 무게감 있게 느껴지는 것. 그런 말들을 좇는 분주함이 어쩌면 인지상정일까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여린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면서 이스라엘의 통치를 맡기셨지요. 사무엘 상권 십육 장 칠 절에도 겉모습이 아니라 속 마음을 보시는 하느님이라 하셨으니까요. 사람은 겉을 보지만 나는 속마음을 보는 하느님이다 하셨던 그 말씀처럼 주님의 영이 살아있는 말씀을 찾는 그 말씀만으로도 충만한 기쁨을 함께할 어린이와 같은 맑은 영혼을 만나고픈 기도가 저에게는 더해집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오 절 십 절에 너희가 회개하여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하셨지요.
계산도 벽도 세우지 않는 순수한 어린이들의 영혼을 보면 금세 친해지고 벗이 되더라고요. 그 안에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마음, 너도 나도 서로 따뜻한 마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만으로 행복해하는 천진한 웃음들. 사실은 그 모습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앞당겨진 하느님 나라의 모습이겠지요. 지식이 늘어갈수록 참된 앎을 놓쳐가는 어른이 되는 것. 수없는 사회 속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생존이란 변명 속에 세속적인 그런 움직임을 쫓아가는 나의 발걸음을 등불로 비추어주지 못하면서 어둠 속을 헤매는 것도 스스로를 알지 못하는 우매함 속에 빠져드는 것. 그러지 않도록 세속적인 마음의 부유함이 아닌 하느님 앞에 서 있는 영적인 가난함으로 당신의 살아있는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래서 하느님 나라를 맞들여 갈 수 있는 어린이와 같은 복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이 묵상을 통해 찾아보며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맑은 영혼의 산책을 걸으며 전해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주님 말씀 하나가 내 발의 등불이 되고 내 삶의 가장 귀한 재산이 될 수 있는 복된 사랑의 길로 초대할 수 있는 작은 발걸음 될 수 있기를 청하는 마음 담아서 기쁨으로 띄워드립니다.